사실 다들 치료를 잘 하시긴 하시는데 그래도 학회라는 저희 학회들이 있습니다. 요 강의를 수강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안 하신 분들보다는 추나 치료에 대해서 좀 진심인 분들이 아닌가. 안녕하세요. 저는 세안한방병원이라는 곳에서 한의사로 진료를 하고 있는 박정후라고 합니다. 추나요법은 이제 한의사가 시행하는 수기요법, 손으로 치료를 한다라는 뜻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추자는 민다라는 뜻이고요, 나자는 당긴다라는 뜻이에요. 환자분의 팔, 다리, 척추 이런 곳을 밀고 당기면서 충분히 이완시키고 혹은 교정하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수기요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나요법 같은 경우에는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제도권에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만 구천 원, 이만 원 정도로 알고 있고요. 이제 또 관절 교정 기법, 뼈소리, 뚜두둑 소리 나는 그 추나는 조금 더 수가가 높아서 이만 원 중후반대 나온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누가 하느냐, 요게 제일 주된 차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추나요법은 한의사가 직접 시행을 하는 것이고요. 도수치료는 의사 선생님의 어떤 지도와 감독을 받아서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이 시행을 하는 게 가장 큰 차이인데요. 이거 외에도 좀 어떤 제도적인 측면에서 차이가 있다라고 보면은, 추나요법은 건강보험에 편입이 돼가지고 이제 정해진 금액으로 이렇게 시술을 받는 경우가 많고요. 도수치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비급여 항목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병원마다 조금씩 가격 차이가 좀 있고 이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환자분에게 이제 좀 진찰을 해보고 선택을 제가 권해드리는 편인데, 예를 들어서 어떤 틀어진 관절이나 이런 부정렬이나 불균형이 심하신 분들은 추나 치료를 하시는 거를 권해드리는 편이고요. 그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좀 근육이 많이 뭉쳐 있으시거나 좀 아프거나 잘 안 움직여지거나 이런 경우에는 도수치료를 추천드리는 편인데, 대부분 제가 웬만하면은 둘 다 같이 <laughs> 받으라고 말씀드리는 편입니다. 둘 다 받아도 전혀 상관없고 오히려 좀 더 좋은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그 추나요법이랑 도수치료랑 손을 사용해서 직접 치료를 한다는 점에서 좀 겹치는 부분이 많긴 한데요. 추나요법 같은 경우에는 방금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관절이 틀어지고 이런 걸 교정하는 데 조금 더 주된 목적을 가지고 있고요. 도수치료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교정 같은 걸 하긴 하지만 근육이나 이제 인대 쪽에 뭐 뭉친 걸 좀 풀어주고 이완시켜주고 이런 부분에서 조금 치료하는 곳이 달라서 두 개를 같이 받을 때 서로 시너지가 좋고요. 기본적으로 일단 근골격계 전체적으로 다 두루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쉽게 말해서 일단 우리가 아픈 거 있잖아요. 통증.
예를 들어서 근육이나 인대, 힘줄 쪽에 좀 아픈 게 있을 때 추나요법을 받으면 일단 그 통증 자체를 좀 조절해 줄 수가 있고요. 그거 외에도 아까 잠깐 언급했던 것처럼 부정렬이라고 추나의학에서는 표현을 많이 합니다. 환자분들이 많이 생각하시기에 좀 틀어지고 내가 한쪽으로만 조금 틀어진 것 같은 이런 측만증이 있다던가, 골반이 틀어져서 좀 걸을 때 고관절 있는데 좀 불편한 느낌이 든다던가, 이런 어떤 비대칭과 불균형, 부정렬을 교정해주는 치료로서 의미가 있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 그거 이외에 좀 이제 팔이 잘 안 움직이는 어떤 관절이 잘 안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오십견 같은 경우에는 팔이 거의 올라가시질 않거든요. 아니면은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뭐 목에 담이 와가지고 목이 안 돌아가신 경험들 다들 해보셨을 건데, 이런 경우에 이런 관절 가동 기법 같은 거 해주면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런 육체적인 근골격계 질환 말고도 어떤 내장기 질환, 내과 질환에도 좀 효과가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소화불량 같은 거, 분명 이제 내시경 같은 걸 해봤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신 분들이 대신 아무거나 뭐 좀 먹으면 좀 체하시고 불편하시고 쉽게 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이제 등 쪽, 흉추 쪽 교정을 해주고, 내장기 추나 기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소화기 쪽으로 좀 자극을 주고 하면은 소화도 잘 되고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거 외에도 이제 두통이나 어지럼증, 이명 이런 질환들에도 추나요법이 많이 쓰입니다. 첫 단계는 일단 진단이 제일 중요해요. 일단 환자분이 오시면은 어디가 불편하신지 여쭤보고 환자분과의 충분한 대화를 통해서 정보를 좀 캐치한 다음에 환자분들이 어디가 어떻게 틀어져 있고 어디에 불균형이 있고 어디가 정렬이 틀어져 있는지 진단을 하는 게 제일 먼저입니다. 환자분들 뭐 허리를 좀 숙여보시라고 하는 경우들도 있고, 관절이 안 움직이시는 분들은 관절 운동 각도 같은 것도 좀 체크를 하고요. 그렇게 해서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일단 진단이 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치료가 들어가는데, 치료는 이제 한의사가 직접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손을 이용해서 외력으로 환자분의 틀어진 부분을 교정하고 근육이 뭐 뭉치거나 근막이 뭉쳐있거나 한 부분들을 직접 풀어주고, 혹은 어떤 추나 테이블이라고 하는 우리가 추나요법을 할 때 사용하는 어떤 침대들이 있습니다. 그런 베드들이 이제 자동으로 움직이면서 관절을 어떤 신장시켜주고 늘려주고 이런 경우들도 있고요. 아니면 뭐 밴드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당겨준다던가, 환자분이 직접 운동을 한다던가, 아니면 안 움직이는 관절을 제가 직접 움직여서 풀어주는 경우들도 있고, 다양한 기법들을 이용해서 치료를 들어가는데 결국은 이게 손으로 직접 한다는 게 제일 중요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치료를 하고 나서 제일 또 중요한 게 마지막에 재평가가 들어갑니다. 쉽게 말해서 before after를 보여주는 건데요. 아픈 게 좀 덜 아프다던가 아니면은 안 돌아가던 목이 더 돌아간다던가 이런 거를 다 체크를 좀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삼 단계의 과정을 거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요거는 조금 case by case인데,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어제 자고 일어나서 갑자기 목이 안 돌아가요, 이런 거는 급성에다가 좀 가벼운 증상들이거든요. 이런 거는 한 번의 치료만으로도 충분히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다만 근데 어제 갑자기 제가 허리를 삐끗해서 뭐 넘어졌는데 갑자기 다리가 저리고 힘이 안 들어가요. 이런 거는 어떤 척추 협착증이나 뭐 디스크 같은 신경질환들이 겹쳐 있는 거거든요. 이런 조금 중등도 이상의 질환에서는 조금 더 치료 기간을 길게 가져가는 경우가 맞겠고요. 또 그거 외에도 어떤 거북목이나 한쪽으로 틀어진 측만증이 한 십오 년, 이십 년 이렇게 길게 되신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역시 한두 번의 치료만으로는 효과가 보기 어렵고, 그래도 최소 한 열 번 정도, 많게는 스무 번 이상 받으셔야 효과가 있는 경우들도 있고. 아, 일단은 뚜두둑 이제 뼈 소리라고 많이들 하시는데 실제로는 뼈에서 나는 소리라고 하기엔 좀 다르고요. 관절 안에 기포들이 좀 있습니다. 그 기포가 팡 하고 터지면서 나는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관절 교정 추나를 할 때 관절낭 사이의 압력이 갑자기 조금씩 올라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때 그 기포가 터지면서 나타나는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몇 가지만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뼈 소리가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특히나 목 쪽 교정을 할 때 귀 바로 옆에서 우두둑 하고 소리가 들리거든요. 그리고 또 이게 영화나 이런 데서 보면은 딱 하면은 억 하고 죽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위험한 거 아니냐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전혀 그렇진 않고요. 물론 엄청나게 강한 힘을 가해서 그렇게 하면은 손상이 갈 수는 있겠지만, 한의사가 직접 하는 추나 치료는 최대한의 각도를 넓혀놓은 상태에서 아주 살짝만 힘을 줘서 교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안전하다라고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그거 외에 오히려 이제 소리가 나지 않으면 효과가 없는 거 아니냐라고 그 소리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도 아닌 것이, 우두둑한 소리가 난다고 해서 치료 효과가 좋은 것도 아니고, 정확한 방향으로 정확한 힘을 줘서 교정을 하면은 소리가 나건 안 나건 치료 효과는 비슷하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별로 안 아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것도 역시 case by case인 게, 갑자기 근육이 엄청 많이 뭉쳐 있을 때 근육이나 근막 쪽을 풀어준다고 그곳을 자극을 하면은 당연히 좀 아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목이나 어깨 많이 뭉쳤을 때 손으로 막 만지고 하면은 엄청 뻐근하잖아요. 그런 자극을 주면은 당연히 아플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시행하는 한의사 선생님들 스타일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아픈 걸 되게 싫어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조금이라도 아파한다 하면은 그런 기법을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스트레칭을 시켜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편하게 늘려주는 정도로 하고, 오히려 그렇게 많이 뭉쳐있는 거는 침이나 물리치료, 부항 같은 다른 치료로 치료를 하는 또 방법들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역시 아프진 않는 게 맞는데 아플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다만 뼈 소리가 나는 것 자체는 크게 아프진 않아요.
추나요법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정해놓고 하진 않습니다. 이 환자분의 어떤 문제가 해결이 됐다라고 생각이 되면은 치료를 중단하기 때문에 선생님들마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길게 하는 경우에는 실제로 도수치료도 한 삼십 분 정도에서 한 시간 정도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제가 안 바쁘다, 그리고 환자분 상태가 너무 안 좋으시다면은 저는 한 이십, 삼십 분 하는 경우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환자분과 이제 진단 과정이 필요가 없고 또 빠르게 교정만 해서 해결이 될 것 같다 하면은 또 빠르게 한 오 분도 안 돼서 치료를 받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시간을 채운다고 추가적으로 무리한 자극을 더 주는 것보다는 딱 필요한 만큼만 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편입니다. 아니요, 그건 안 됩니다. 일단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수치료는 의사 선생님이 지시를 내려서 물리치료사 선생님이 시술을 해주시는 건데, 아쉽게도 한의원에서는 한의사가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평범한 보통 한의원에서는 그렇게 같이 받긴 쉽지 않고요. 의사랑 한의사랑 같이 협진을 하는 한방병원이나 이런 곳에서는 그렇게 같이 받는 게 좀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예 상관이 없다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는 게, 정말 나이 많은 노년분들 같은 경우에는 관절이 많이 굳어져 있고 혹은 이제 골다공증의 염려도 있기 때문에 강한 교정이 들어가고 이러면 당연히 안 돼요. 대신 환자분의 어떤 상태에 맞춰가지고 내가 자극을 어느 정도까지 주겠다라고 정확히 판단을 해가지고 시술을 하는 거죠. 저는 노년분들 같은 경우에는 강한 뼈소리 내는 두두둑 하는 이런 교정 같은 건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오히려 이제 관절 사이를 쭉 늘려준 스트레칭 위주로 가져가고, 임산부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복부나 이런 태아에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영향이 갈 수 있는 치료들은 잘 안 하는 편이고요. 허리나 아랫배 쪽보다도 팔이나 다리, 등, 목 이쪽으로 좀 치료를 하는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금기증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급성 골절이에요. 뼈가 부러지신 분들 추가적으로 자극을 더 가하면 그 부분이 벌어지거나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골절이 있는 부위에는 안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골 종양이 가끔 있습니다. 뼈에 종양이 있어가지고 혹은 신경 쪽에 종양이 있어서 그쪽으로 강한 자극을 주면은 신경에 강한 데미지가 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 당연히 안 될 거고요. 그 외에는 경추 쪽에 있는 동맥에 기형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인데 굉장히 좀 드문 케이스이기 때문에 또 그런 게 있으신 분들은 스스로 잘 아세요. 나는 여기 경동맥 쪽에 기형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건드리면 안 된다라고 먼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요. 그래서 제가 환자분 진단할 때 항상 환자분들하고 대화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커뮤니케이션이 되게 중요해요. 환자분들이 빠뜨리고 말씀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제가 여쭤봐서 얻게 되는 정보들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잘 고려를 하면은 하면 안 되는 경우는 잘 없지 않나.
여기 급성으로 좀 금방 뭉치시고 이런 분들은 사실 뭐 한두 번 해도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그냥 최대한 자주 오라고 말씀드리는 편이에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만성적인 이런 질환 같은 경우에는 좀 관리의 차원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너무 매일같이 자극을 주면 좀 피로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이렇게 텀을 두고 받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다른 모르는 사람이 내 몸을 계속 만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좀 스트레스가 좀 있어요. 긴장이 좀 자동적으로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또 환자분 컨디션에 맞춰가지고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 말씀드리는 편입니다. 잘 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치료는 다들 잘 하세요. 굉장히. 왜냐면은 이게 학부 때 잘 배우시고 졸업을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치료는 잘 하시는데 진단을 굉장히 좀 전 잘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환자분하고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됩니다. 어디가 어떻게 안 좋은지 이제 대화를 통해서도 여쭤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제가 직접 만져서 알아내는 정보들이 있어요. 엑스레이 상에는 분명히 별 문제가 없는데 손으로 직접 만지면은 좀 틀어져 있는 부분, 그런 미묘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영상검사 이외에도 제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환자분들을 진단해야 되는데 이 과정을 좀 길게 가져가는 분들이 좀 잘한다 저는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 단계 재평가, 요거를 빠뜨리시는 선생님들이 조금씩 있으세요. 근데 좀 바쁘시기도 하고 어느 정도 괜찮아지셨을 때는 저도 잘 생략하기도 하는데 꼭 before after를 저는 알려드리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그러면은 환자분이 어떻게 좋아졌다라고 이제 파악하기도 좋고, 저 스스로도 이 치료가 굉장히 유효했구나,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 혹은 효과가 없었으면은 아, 오늘은 이렇게 했을 때 안 됐으니까 다음번에는 다른 쪽을 교정해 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끊임없이 자기 반성을 하는 그 과정이 재평가 단계인데, 재평가를 잘 해주시는 원장님들을 만나면은 좀 잘 받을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이건 당연히 한번 받았을 때 얘기고, 받기 전에 내가 찾아봐야 된다라고 하면은 사실 다들 치료를 잘 하시긴 하시는데, 그래도 그 척추신경추나의학회라는 저희 학회들이 있습니다. 척추신경추나의학회 강의가 기초 강의만 한 백이십 시간, 심화 과정은 또 백팔십 시간 해가지고 한 삼백 시간 정도 강의가 있거든요. 요 강의를 수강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안 하신 분들보다는 추나 치료에 대해서 좀 진심인 분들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원장님들 프로필을 봤을 때 그 척추신경추나의학회 강의를 들으셨다면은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잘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그 강의를 안 들었다고 잘 못하시는 분들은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경력이 오래되신 분들은 그런 강의 안 듣고도 굉장히 잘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이제 좀 자극을 어느 부위에 받느냐에 따라 다른데, 아무래도 생리기간 쪽에는 골반강 쪽에 혈액이 많이 몰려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좀 통증도 많이 느끼시고 그러신 분들이 예민한, 민감한 분들이 있으셔서 해도 상관은 없는데 자극을 좀 줄여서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받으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다만 이제 허리 쪽이나 골반 쪽이 아니라 목이나 등, 팔, 다리, 어깨 이런 쪽은 뭐 전혀 상관이 없으십니다. 생리기간 중에도.
어, 지금까지 이제 추나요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지금 이 영상이 좀 유익하셨다 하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